만질 때 쾌감?
언제까지 있을 거냐고. <laughs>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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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즈입니다.
한희주입니다.
<laughs> 네, 돌아왔습니다. 뭐지? 방금 이 깜찍했던 <laughs> 다시 한번 볼까요?
탈모치료 한의사 최승범 원장입니다.
탈모 치료하는 의사 이서지입니다. <laughs>
네, 탈모 치료하는 한의사 정보윤입니다.
탈모만 치료한다는 건 결국 맨날 머리만 본다는 뜻이기도 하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조금 다를 것 같아요. 약간 다른 일반 질환도 다 보는 분들이랑 어떤 일들이 좀 있었는지 얘기를 좀 해볼까요?
그러니까 처음 진료 시작할 때, 그러니까 저희가 정말 탈모만 보는 곳이다 보니까 제가 처음에 이제 부원장으로 들어왔었을 때는 원장님 지겨우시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좀 했어요. 계속 탈모만 보는 거니까. <laughs> 근데 이게 생각보다 초반 1, 2년 이럴 때는 약간 그런 느낌이 좀 드는 것 같다가도 결국은 우리가 머리카락을 보지만 그러니까 사람을 보는 치료다 보니까 생각보다 지겹다는 생각은 안 들지 않나요?
어려워요.
그죠?
<laughs> 파면 팔수록 자꾸 끝도 없고.
맞아요. <laughs> 오히려 그런 걱정은 확 사라지는 그랬던 것 같아요.
<laughs> 그래갖고 뭐 이런 탈모를 치료해주려고 이 사람을 보고 있기는 하지만 정작 뭐 다른 증상들도 좋아질 때가 있잖아요. 저 얼마 전에도 어떤 분이 지루성 두피염이 너무 심해서 앞머리가 빠지는 60대 남성분이었는데 그분이 매일 술을 먹어요. <laughs> 매일 술을 막걸리 2병, 소주 2병 뭐 이렇게 드시는 분인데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사실 대장 기능도 많이 떨어져 있고 간 기능도 많이 떨어져 있으니까 피부 질환은 보통 갖고 계시긴 하거든요. 근데 저한테 뭐 따로 뭐 어떤 질환 있니 없니 이런 얘기는 안 해서 그냥 지루성 두피염 치료하기 위해서 이제 이런저런 치료를 하는데 갑자기 엄청 <laughs> 되게 그동안 저에게 약간 불신의 눈빛으로 매일 <laughs> 다니셨거든요. 왜냐면 각질이 한 번에 없어지진 않으니까.
아, 그렇죠. 네.
제가 막 작아지고 있어요, 얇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언제 없어지냐, 여기 치료되는 거 맞냐 했는데 어느 날 엄청 기쁘게 오시더니 자기가 술만 먹으면은 다리에 두드러기가 너무 심하게 나서 진짜 술 마시면서 피 날 때까지 막 긁고 막 이랬었대요. 그 증상이 없어졌다고. 네, 그런 경우가 있죠. 그런 식으로 약간 사람 몸을 치료하다 보면 결국에는 탈모 치료하려고 했던 것도 다른 증상도 좋아진 경우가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런 경험들은 뭐 다 이제 원장님들 다 있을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고. 근데 우선은 그래도 머리를 집중해서 보는 거다 보니까 머리를 열심히 보게 되는 것 같아요. 평소에도. 어떻게 보면 직업병 같은 느낌으로 이제 지나가는 사람들이나 아니면 친구들이나 뭐 누구를 만나거나 그럴 때도 머리를 보게 되고 그걸로 이제 정보를 얻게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전에는 그냥 그 친구한테 뭐 건강이나 그런 걸 살피려면 증상을 물어보거나 뭐 맥을 보거나 이제 그렇게 했을 텐데, 이제 머리만 봐도 대충 사이즈가 나오는?
몸 상태가 딱 파악이 되는.
그래서 모발만 보고도 어느 정도 이제 친구들의 이제 몸 상태를 좀 파악할 수 있는 이제 그런 게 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좀 그런 것 같아요. 이제는 약간 환자들의 경과를 볼 때 맥진이나 이렇게 혀 보는 것보다 모발 보는 게 조금 더 편한, 모발 상태 보면서 아, 요즘 좀 이렇게 지내시는구나, 이걸 바로 알 수 있는 느낌.
그리고 이게 환자분들 모발을 저희가 이제 두피도 보고 해야 하니까 중간중간 계속 만지게 되잖아요. 그러면 상대적으로 모발 양이나 이런 게 많으신 분들 만질 때 쾌감?
쾌감, 아.
그런 거 혹시 없어요? <laughs> 아, 두껍고 좋다. <laughs> 이런 느낌.
<laughs>
저는 원래도 제 머리를 좀 만지는 습관이 사실 있어요. 평소에도 뭐 이렇게 좀 만지면서 느낀다고 해야 되나? <laughs> 근데 그 환자분들 모발 만질 때도 약간 이렇게 빠져드는 그럴 때가 있어가지고 네네네.
약간 좋은 모발 만질 때.
되게 마음의 안정이 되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아쉬움 같은 건 없나요? 머리만 봐야 되는. 저는 개인적으로 다른 질환들도 같이 보는 시절이 좀 있었을 때, 그러니까 제가 이제 다른 병원에 있었을 때는 어떻게 보면 막 중풍 환자도 보고 전반적인 것들을 같이 보고 있었던 상황이기도 하고, 그래서 부모님이 막 그런 건강 문제나 그런 걸 얘기할 때 어떤 방향으로 치료를 해야 될지를 그런 걸 위주로 생각을 했는데, 부모님이 뭐 안 좋다고 해도 부모님 머리를 <laughs> 보고 진짜 그게 맞나? 막 뭐 스트레스 때문인 거 아니야? 막 이제 엄마가 체력이 떨어졌다고 해도 아, 앞머리 빠지는 거 보면 약간 스트레스가 있는 거 아니야?
아닐 것 같은데.
뭐 그래서 그게 잘 맞게 들어갈 때도 있는데 너무 머리 위주로만 내가 보고 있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
저는 근데 아쉬운 건 있어요. 아까 얘기한 것처럼 탈모 치료를 하니까 이제 최신 지견 다 따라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탈모가 아닌 질환에서 벗어난 지가 거의 10년 가까이 되니까 주변 사람들이 어디 근육이 아프다, 어디 어깨가 아프다 이랬을 때 할 줄 아는 게 10년 전 그 실력 그대로여서
맞아요.
맞아, 맞아요.
<laughs> 좀 아쉽다.
맞아.
내과적인 부분은, 그러니까 몸 뭐 이제 그런 것들을 보는 부분들은 저희도 어차피 이제 치료할 때 필요한 거니까 그렇게 하는데, 이 근골격계 파트는 사실 이제 별로 그렇게 연관성이 떨어지다 보니까, 그래서
근골격계. 네. 맞아요.
실력이 약간 거기서 멈춰 있는 것 같아서 그게 참 좀 아쉬울 때가 있죠.
그래도 탈모 있으신 경우는 뭐 아까도 얘기 드린 것처럼 저희 많이 좋아해 주시니까. <laughs> 그러면 이렇게 진료 오래 보시다 보니까 뭐 환자분들 통해서 내가 느끼는 보람, 성취 이런 거 느끼실 때도 많지 않나요?
많죠, 많죠.
몇 년 지나고 왔는데 관리가 잘 돼서 오시는 분들은 사실은 아, 이게 잘 해놨구나, 내 말을 잘 염두에 두고 생활하고 계셨구나.
생태계 조성이 잘 됐구나.
우리 치료의 힘.
그래서 저희가 어쨌든 치료할 때는 사실은 치료만 하는 게 아니라 생활을 계속 이제 어떻게 어떤 방향으로 끌고 가잖아요. 그대로 이제 환자분들이 잘해서 좋아졌을 때 그때 되게 뿌듯했던 것 같아요.
한 자리에서 오래 진료를 하다 보니까 예전에 진료를 받았다가 또 다시 오시거나, 그러니까 아까 원장님 얘기하신 것처럼 그런 경우들도 좀 있고, 그리고 이제 뭐 원형 탈모 같은 경우에는 재발률이 좀 높은 편이잖아요. 그래서 한번 치료를 하셨다가도 이제 새로 생겨서 오시는 경우들이 있는데, 그때 이제 제가 좀 감동이라고 해야 될까? 얘기 주셨던 분 중에 아, 원장님 여기 계시는 거 아니까 생겨도 하나도 걱정 안 됐어요. 이렇게 그냥 원장님한테 치료받으면 되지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을 때 그날 하루의 피로가 <laughs> 다 사라지는 느낌?
<laughs> 진짜 그러겠다.
그럴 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어디 가지 말라고.
맞아.
어디 가지
맞아, 맞아요.
맞아, 맞아.
말라고. 언제까지 있을 거냐고 막.
<laughs> 지키셔야죠.
평생.
맞아요.
<laughs> 창원 지킴이 하실 거잖아요.
근데 주변에 이제 샴푸 같은 거, 외용제 같은 거 그런 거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저희가 이제 탈모만 하는 거다 보니까 그래서 제품들에 대한 정보도 좀 미리 알고 있어야 되거나 그런 것도 좀 있는 것 같고, 저도 관심이 계속 가게 되고 하는 것 같아요.
막 핫한 제품들 괜히 사보신 적 없어요?
저 다 사봐요.
<laughs> 역시 저 맞죠?
<laughs> 일단 쓰고 생각한다.
이게 SNS에서 핫하거나 한 거는 궁금해져서 뭐 성분도 당연히 확인을 해보는 경우도 있지만 내가 직접 구매해가지고 아, 이거 이렇게 해서 인기 많구나, 뭐 바르기가 편하구나, 향이 어떻구나 이런 것들 확인해보는 재미 나름 그런 것들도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진짜 약간 떠오르는 분도 있어. 이건 좀 쓰면 좋겠다, 그분이. 이러면 좀 추천도 해드리기도 하고. 네.
상담을 하다가 감정이입이 많이 되거나 하는 경우들도 있으시지 않나요? 모발 때문에 일상이 깨진다든지 포기를 한다든지 주변의 시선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많이 위축돼 있거나 이런 분들 보면은 되게 막 치료에 대한 의지가 이분 진짜 내가 좋게 해드리겠다. 무조건 세상으로 나가실 수 있게 도와드려야 되겠다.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실제로 그게 이루어졌을 때도 굉장히 보람이 많이 느껴지는 것 같고.
보람이 많이 차죠. 소아 원형 탈모. 애기들은 확실히 그냥 봐도 너무 짠한데 머리 다 빠져서 와가지고 막 이러면 볼 때마다 <laughs> 빨리 빨리 약간 이렇게.
저도 애를 키우는 또 입장이다 보니까 희한하게 동갑인 친구가 오면 약간 더 그래요. 그러니까 모든 소아 환자분들한테 사실 마음이 많이 쓰이는 건 맞는데 동갑이면 내 아이가 누리는 일상을 저는 알고 있잖아요. 근데 그런 부분에서 제약을 받고 있거나 하는 걸 보게 되다 보니까 너무 이제 빨리 낫게 해주고 싶은 마음이 더 좀 커지는 것 같고, 그런 분들 뭐 열심히 치료해드리고 있고 다 잘 나으시도록 저희가 노력을 많이 하고 있으니까.
힘든 건 없나요? 없나 보네요, 다들. <laughs> 다 치료를 잘 하시는 원장님들.
선뜻 생각이 안 나네요, 생각보다.
더 많은 분들이 등모하는 그날까지 저희 계속 화이팅 할게요.
네.
화이팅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모두 등모하세요.
등모하세요.
등모하세요.